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2장입니다. 주보의 본문이 안 바뀌었거든요. 25절부터 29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로마서 2장 25절에서 29절까지입니다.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지금 계속 우리가 말씀이 이어져가는 내용을 보면 바울 사도를 통해서 지금 로마에서 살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계속 지금 메시지가 전달되고 있거든요. 이제 오늘 말씀도 역시 거기에 이어져 내려왔지. 우리 17절부터 보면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요즘 유대인들이 우리는 율법을 가지고 있다. 하나님 여호와는 우리의 여호와다. 그러면서 이렇게 자랑을 하고 살고 있다 그 말입니다. 겉으로 보면 대단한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들로 보여지게 되잖아요. 근데 이미 앞에서도 이렇게 말씀이 나왔지만 이렇게 자부심을 가지고 선민의식을 가지고 이방인은 완전히 비하해버리는 이런 유대인들이 바울 사도를 통해서 지적한 걸 보면 자기도 또 다른 사람도 다 어둠으로 구렁텅이로 끌고 인도해가는 사람들이 유대인이다.
이런 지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입으로는 대단합니다. 근데 그 유대인들을 따라가면 똑같이 천국에를 가는 것이 아니고 지옥으로 떨어진다 그 말이거든요. 오늘도 이 말씀이 이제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오늘은 유대인들의 생각을 또 다른 측면에서 하는 말씀이 이렇게 할례만 받고 율법만 가지고 있으면 진짜 유대인이냐, 그런 지금 지적을 하고 있다고 말입니다. 이 유대인들은 할례를 대단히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을 통해서 보면 다윗도 그런 말을 하고 사울도 그런 말을 해요. 사울도 죽을 때 뭐라고 합니까? 내가 할례 없는 자들의 손에 죽는 건 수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할례를 받은 무기든 소년에게 네가 나를 죽여다오 한 거죠. 근데 무서우니까 이 소년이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칼을 빼가지고 자기가 그 칼에 엎드려서 죽었잖아요. 그래서 자결을 한 거죠. 나는 이렇게 죽을지언정 할례 없는 자들의 손에 죽는 건 용납 못하겠다. 다윗도 골리앗과 싸울 때도 그런 말을 해요. 할례 일을 금명을 합니다. 그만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할례는 대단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지적하는 것은 율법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 할례를 겉으로 이렇게 받았다고 해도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면이라는 것입니다. 겉으로 그런 것들을 갖추고 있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중요하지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내적인 문제다 그 말이죠. 겉으로만 척하는 것. 지금 유대인들이 그렇다고 말이에요. 근데 실제 속내는 아니다 그거거든요. 속으로는 안 믿으면서 겉으로 믿은 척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할례 받았다. 할례를 받으면 무조건 구원받고 천국 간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유대인이다 그 말이거든요. 근데 바울 사도는 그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우리 겉으로도 이렇게 잘해야 되지만 더 중요한 건 내적으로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진실한 믿음이 있어야 되고 진짜 믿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하게 순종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냥 흉내만 내고 그냥 보여주기 위한 그런 삶이 아니다 그 말이지. 근데 이렇게 바울 사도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하신다는 것은 유대인들이 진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율법을 쫓아 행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지금 얘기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그래요. 25절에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니라. 그러니까 율법은 말씀이잖아요. 말씀을 순종해서 살면 너희가 받은 할례가 좋은 거다 그 말이에요. 근데 아무리 너희가 육신의 할례를 받았어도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면 그건 할례 안 받은 것과 똑같다. 무할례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겉으로 할례를 강조하는데 할례만 받으면 다 구원받는 것 아니다. 그런 얘기잖아요. 그러면서 27절부터서 아니 28절부터서 소개된 말씀을 보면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즉 내면적이죠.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칭찬은 사람에게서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받아야 된다. 근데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겉을 자랑해요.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도 이 유대인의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리새인들이잖아요. 이 사람들의 신앙 행위를 보면 꼭 은밀한 중에 하는 것이 아니고 보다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을 찾아다니면서 기도를 해요. 왜 그러냐? 사람에게 보이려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예배 시간에 기도할 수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내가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가서 만날 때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바리새인들은 개인 기도는 한 번도 소개가 안 돼요. 늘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사거리나 아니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터나 이런 데서 높은 데 올라가 가지고 기도를 해요. 그러면 큰 소리로 기도하니까 사람들이 다 쳐다봅니다. 그러면서 존경심을 보낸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도 쉽지 않아요, 실은. 우리나라도 우리 예수 천국하고 뭐 띠두르고 막 돌아다니는 사람이 있는데, 그래야 꼭 예수를 믿는 거 아니라고 말하지만 그렇게 하기 쉽지 않아요. 보통 담력이 없으면 그거 못합니다. 그거 하고 다니다가 물세례 받는 일도 종종 있어요. 제가 전에 한번 얘기 드렸잖아요. 제가 아는 지인이에요. 목사님이에요. 그 목사님도 여기에 어떻게 은혜를 받았던지 북부시장에서 시장날 거기에 동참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외치고 돌아다니다가 목이 마르니까 아침부터 어느 가게를 들어가서 물 좀 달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의 인심이 물은 다 잘 주지 않아요? 근데 그 지인 되는 목사님이 물 세례 받고 나왔어요. 재수없게 마시도 못했는데 아침부터 예수 찬다고 다닌다고. 여러분, 근데 아무나 못해요. 진짜 담력 있어야 되고요, 용기 있어야 되지 못한 거라니까요. 그 사람들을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 한 거라, 그거 중요해요. 그런 것도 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진심이 섞여 있는 이 복음이 사람들에게 전해져야 감동을 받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온다고 말이에요. 입으로만 아무리 이렇게 외쳐도 감동이 안 되면 안 돼요. 여러분, 예배를 가리켜서 종합예술이라고 그래요. 예배가. 근데 이런 종합예술이 예배는 너무 거룩거룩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흥이 별로 없어요. 근데 세상에서는 엄청난 흥이 있고 감동을 주는 이런 감정이 많이 섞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가 훨씬 더 재밌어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우리가 빠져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가만히 앉아서 노래만 들어도 눈물이 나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겉으로도 할 수 있어야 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겉만 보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내면을 보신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을 바울 사도는 지적한 거거든요. 너희가 겉으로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것도 잘해야 되지만 내면, 하나님께서 보시는 내면이니까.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잠깐 살펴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그러면 유대인들이 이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의식이 어떻냐고 말이에요. 어떤 마음, 어떤 생각을 품고 있냐고 말이에요. 진짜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는지, 아니면 내가 중직자가 되니까 성도들 보기에 그 체면 치르려고 예배를 참석하는 것인지. 여러분, 주일 성수하는 것 중요합니다. 예배 드리는 것 중요하고 십일조헌금 드리는 것 중요해요. 기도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고 전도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고 봉사 열심히 하는 것도 다 중요해요. 지금 말씀드린 건 전부 눈으로 보여지는 것들입니다. 근데 그걸 뒷받침하는 것이 뭐냐? 우리의 내면적인 진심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믿음 말이에요. 근데 이 진실한 믿음이 없이 이거를 하면 형식이고 보이기 한 것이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속으로만 믿고 가만히 있는 거, 그것만 원하시는 건 아니에요. 우리 속으로 마음으로 믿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요 바울 사도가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가운데 다음이 나오잖아요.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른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마음으로만 믿으면 다 아니에요. 겉으로도 우리가 잘해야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속에는 안 믿고 겉만 하는 것이 지금 유대인이 그렇다고 말이에요. 그 바울 사도를 통해서 그걸 지적을 하는데, 오늘 우리는 어떠냐? 우리 혹시 바울 사도가 이 유대인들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데, 우리도 유대인처럼 진실함은 없고 겉으로만 이렇게 한 것인가? 아니면 진짜 하나님 보시고 인정하실 만한 그런 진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찬송을 하고 전도를 하고 봉사를 하고 십일조 예물을 드리는가? 지금 그거단 말이에요. 내 신앙은 지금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이렇게 조화를 잘 이루고 있는 이런 신앙. 오늘 29절 끝에서 칭찬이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에게서 된 것처럼 우리가 내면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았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거든요. 겉으로만 잘한 것 보여주고 내면이 없으면 사람들은 칭찬할 수 있어요. 보이니까. 근데 하나님은 아닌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그런 비슷한 얘기가 나오지요. 우리 사무엘상 16장에 보면 사무엘 선지자가 보냄을 받잖아요. 어디로? 베들레헴에 살고 있는 이새의 집으로. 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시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울 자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사무엘을 보냈어요. 근데 이새 집으로 보냈기 때문에 이새의 집에 와가지고 이새에게 네 아들들을 다 데리고 와라. 그러면서 큰아들부터 엘리압부터 쭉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딱 보니까 외모가 기가 막혀요. 키도 크지, 잘생겼지. 그러니까 아, 이거 이 사람이 다음 왕, 틀림없이 이 사람이 다음에 왕감이다 말이에요. 그래서 사무엘이 뿔에서 기름을 부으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16장 7절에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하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뭘 보느니라? 중심, 마음 중심을 보느니라. 겉이 필요 없다는 얘기 아니에요. 겉도 중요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겉만 중요하다는 말씀도 하시는 것이 아니고 내적으로만 중요한 거라, 겉 못지않게 내적인 이런 신앙심이 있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겉과 속이 나란히 있다면 겉보다는 속이 더 진실한 사람을 택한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을 보면 이때 다윗은 어리기도 하고 들에서 막 양치다 들어갔기 때문에 겉으로 꾸밈이 하나도 없다 보니까 땀 찍찍 흘리고 땀 냄새 난 그 상태로 왔을 거 아니에요. 볼품이 없을 텐데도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이 오니까 사무엘에게 감동을 줘서 기름을 붓게 하거든요. 우리가 겉으로도 열심히 잘 해야지요. 직분을 받았으니까 직분에 걸맞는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면 구원받은 그런 백성으로서의 그에 걸맞는 신앙생활을 해야지요. 그 겉으로 보여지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이 예배에 참석하지 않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신앙 좋다고 말한 사람은 없을 겁니다. 왜? 겉으로 보니까 예배도 잘 참석 안 하는데 그 사람을 누가 신앙이 좋다고 얘기하겠어요? 본인은 뭐 길이길이 뛸지 모르지만, 여러분, 11조 생활 정상적으로 안 하고, 예배 생활 정상적으로 안 하고, 기도 생활 정상적으로 안 하고, 봉사 생활 정상적으로 안 하는데 자기는 나는 신앙이 좋아 근데 겉으로는 안 나타나잖아요. 그럼 인정 못해요. 근데 진짜 내적으로 다 다져진 사람은 겉으로도 다 풍겨나거든요. 그냥 억지로 흉내내고 형식적인 이런 것이 아니고, 표면적으로만 보이려고 애쓰는 그런 것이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데도 그게 다 풍겨요. 하나님께서 보시고 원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 내적인 진실한 신앙심에서 나오는 예배, 주일성수, 십일조 생활, 전도 생활, 기도 생활, 봉사 생활, 우리 이런 것들을 다 가리켜서 신앙생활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마음속에서 진실하게 믿는 그 믿음으로 이런 것들이 행해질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신다는 말씀이거든요. 신앙 연조만 길면 저절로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땅에서는 겉으로 열심히 하니까 내적으로 아닌데도 직분도 받을 수 있어요. 예. 여러분, 말만 들으면 신앙이 기가 막힌 사람도 있어요. 근데 실제는 아닌 사람이 있으니까요. 오래전에 어떤 목사님이 전도를 하다가 대학생을 만났대요. 그래서 학생, 예수 믿어요. 그리고 전도지를 주니까 받아가지고 얘기 한번 쳐다보고 목사님 쳐다보고 몇 번을 쳐다보더니 딱 대답하는 말이, 우리 아버지가 장로입니다. 아, 그래요? 우리 엄마는 권사입니다.
아, 그럼 신앙생활 잘 하시겠네요. 그랬더니 우리 삼촌이 목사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놀래가지고 아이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한테 전도라는가 싶다 그래가지고 아이고 내가 예수 안 믿는 사람한테 전도하려고 그랬는데 미안하오 그랬더니 우리 고모는 권사입니다. 물어보도 안 해도 그냥 척척척척 대답을 하더래요. 아이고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또 혼자 알아서 대답을 해요. 내 동생은 교회 성가대원이고 주일학교 교사로 아주 잘합니다. 아니 동생이 또 그 정도 되니까 형은 얼마나 잘하겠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자, 우리 학생은 복받은 사람이라고 그랬더니 근데요 나 교회 안 나가요. 그게 결론이에요. 여러분 남들이 이 얘기 들으면 신앙이 굉장히 좋은 것처럼 느낄 수 있잖아요. 근데 결론 딱 들어보니까 근데 나 교회 안 나가요 그런 거예요. 아버지가 장로고 엄마가 권사고 고모가 권사고 삼촌이 목사고 동생이 뭐 성가대 대원이면 못하고 주일학교 교사면 못합니까? 정작 본인이 예수를 안 믿는데. 예. 그래서 겉만 보고 우리가 말만 듣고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착 보면 아시지만 우리는 모릅니다. 겉으로 열심히 하면 신앙 좋다 그렇게 우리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속내를 모르니까. 예. 우리는 누구 얘기, 누구의 신앙을 우리가 쓸데없이 논할 필요는 없어요. 항상 우리는 나와 하나님 사이엔 내 신앙만 바로 잘 세우면 전 교인이 다 바른 신앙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각자가 자기 신앙만 바로 세우면. 근데 오지랖이 넓어가지고 꼭 남의 일에 이렇게 참견하려고 그러잖아요. 함부로 그렇게 하는 것은 시험거리만 만들 수 있거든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 신앙을 이렇게 내면적으로나 표면적으로나 잘 세우고 다져서 하나님이 나를 딱 보시고 나를 칭찬하는 신앙이래. 그래서 다윗을 하나님이 보시고 뭐라고 그래요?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쏙 든다는 거예요. 합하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었다고 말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든 사람이 그리 흔하겠습니까?
많지 않잖아요. 대단한 칭찬이지요. 예. 그래서 우리가 많이 부족하기도 하고, 그렇지요. 누구나 다 부족하지요. 그런 부족한 중에도 우리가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 믿음으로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찬송도 하고 전도도 하고 봉사도 하고 헌금도 하고 우리의 진심을 담아서, 그럼 하나님께서 겉도 보고 속도 보고 기뻐하시고 우리를 칭찬하실 거라고 말이죠. 예. 그래서 우리 모든 금당제일교회 성도들이 내 가족도 뭐 중요해요. 잘하면 좋죠. 근데 내 가족이 잘한다고 그래서 내가 예수 안 믿었는데 내가 구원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는 내가 중요해 그렇게 해요. 내 신앙이 중요하고. 부모님에게 잘 믿음을 유산으로 디모데처럼 받은다면 더없이 좋겠지요. 받아야지요. 근데 부모가 그러기를 바라지만 자식들이 그래 줍니까? 잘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자식들 때문에 기도를 많이 하는 거예요. 이 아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얼마나 기도합니까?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래서 내 자식도 바로 세우기가 쉽지 않는데 남 얘기할 것도 없고 나부터서 그냥 잘 세우면 나의 진심이 가족들에게 전달되면 가족들도 분명히 감동을 받게 되고 마음의 심경의 변화가 틀림없이 일어납니다. 내가 근데 형식적으로만 열심히 왔다 갔다 하면 감동이 되질 않아요. 왜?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가 너나 할 것 없이 각자가 하나님 앞에 진심을 가지고 믿음을 지켜가서 언제 봐도 겉으로 나타난 것이 진심이 묻어나는 그런 신앙의 행동들, 예배의 행위들, 헌금하는 것들, 전도하는 것들, 기도하는 것들, 봉사하는 것들이 정말 진심 어린 이런 마음에서부터 나와가지고 행하는 것들이 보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체온이 느껴지는 이런 우리의 신앙생활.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틀림없이 여러분들을 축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 앞에 오늘 29절 끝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로부터 칭찬받는, 잘했다고, 충성되다고 이렇게 칭찬받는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중에도 우리를 주 믿는 자로서 마땅히 이 수요 저녁 예배에 참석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각자 하나님 앞에서 진심 어린 신앙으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찬송을 하고 전도를 하고 봉사를 하고 헌금을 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칭찬받는 복된 성도들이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